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골프장을 향하러 이쪽으로 가게 됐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골프장으로. 오, 미스터 티스 골프 드라이빙 레인지. 안녕하세요. 호주 브리즈번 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첫날 드디어 골프채를 사가지고 사실은 싸게 어, 저희 직원한테 어, 아이언채 세트하고 가방만 해서 이백오십 불, 네, 그렇게 구입해가지고 네, 호주에서 골프를 얼마나 싸게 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자, 오늘은 첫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피칭만, 피칭만 연습을 해보고 한번 어떻게 하는지 혼자 유튜브가 내 선생님이 되듯이 그 분을 모시며 유튜브 선생님을 모시며 보면서 열심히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어디냐고요? 네, 미스터 티스 예, 골프 드라이빙 레인지입니다. 네, 미스터 티스 골프 드라이빙 레인지. 예, 호주에서는 골프 드라이빙 레인지가 있는데요. 골프 드라이빙 레인지는 바로 골프 연습장입니다. 네, 골프 드라이빙 레인지. 네, 저희 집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는 곳, 이곳을 한번 오늘 첫날 와봤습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네, 여기는 미스터 티스 골프 드라이빙 레인지입니다. 네, 여기는 그냥, 어, 골프 연습장입니다. 네, 골프 연습장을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역시 호주 날씨. 야, 이건 뭐 야구하는 날씨인데? 골프 치기 좋은 날씨, 뭐 축구하기 좋은 날씨, 역시 스포츠하기 좋은 날씨다.
The corner something and then fair. And then that's why you can see the T V is must be like because hit that corner. And then
네, 바스켓 한, 예, 백 개가 들어있는 바스켓 십육 불입니다. 네, 십육 불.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네, 장갑을 샀습니다. 네, 이십칠 불. 그래서 사십삼 불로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번호표를 받고 내 번호 있는 자리로 가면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좋다. 아우, 사람들도 많고 좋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아우, 역시 푸른 초원이에. 네, 이 번호표를 와, 어, 사람들 많네. 네, 이거는 제가 산 채. 네, 이백오십 불에 구입을 했죠. 네, 아이언 세트만 있습니다. 아, exciting. 너무 재밌겠는데? 네, 네, 캘러웨이입니다. 캘러웨이. 예, 피칭부터 넘버 나인까지, 오, 육, 칠, 팔, 나인까지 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다 공을 붓고 이제 쳐보겠습니다. 시작! 네, 장갑은 제 손에서 좀 타이트해야지 좋다고 합니다. 네, small 사이즈, 더 작은 사이즈는 없고요. 네, 껴보고 시작합니다. 자, 어우 떨려. 시작. 네, 어드레스 잡고 제 피칭, 피칭으로 네, 공을 이쪽에다 뒀을 때 백십, 그 다음에 중간에 뒀을 때 백이십, 그리고 오른발, 오른발 앞에 뒀을 때 백삼십 해가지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어드레스 잡고 공을 오른쪽 앞에 예, 피칭으로 치면은 한 백삼십 정도 날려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 어드레스 잡고 이제 중간에 네, 중간에 놓고 네, 중간에 놓고 어드레스 잡고 중간에 놓고 치면, 그리고 앞쪽에다 놓고 왼발, 왼발 앞에 놓고 어드레스 잡고 네, 이렇게 치면은 네, 백십 정도를 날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이게 바로 유튜버 선생님이 알려, 알려준 나의 골프 제일 장 피칭 하는 방법입니다. 아, 땀나네요. 야, 간만에 나오니까 기분도 좋고, 오우, 공도 조금 맞긴 맞는데 괜찮은데요. 네, 이 기분 딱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도전! 네, 오늘 계속 피칭 연습만, 네, 공 백 개를 칠 겁니다. 네, 피칭만 백 개. 열심히 해서 필드로 나가는 그날까지. 네, 일 탄. 네, 피칭. 피칭. 네, 초보도 하면 된다. 네, 저렴하게 호주에서 골프치기. 네, 시작합니다. 네, 다시 잡았습니다. 중심, 중심 잡고, 네, 백이십 정도 날아갔습니다. 이번엔 백십 정도. 네, 왼발 지금 벽에다 놓고, 네, 공이 잘못 맞았습니다. 아이상. 또 잘못 맞았습니다. 공 하나하나가 아깝지요? 연습은 연습입니다. 자, 무게중심. 네, 피칭 백이십 갑니다. 중앙, 어드레스 잡고 공 끝까지 공을 봅니다. 네, 자, 중앙에다 공 놓고, 네, 비껴갔습니다. 네, 다시 중앙, 어드레스 자세 잡고 허리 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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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을 잘 띄워야겠네요. 네, 공을 잘 띄우면서 백이십을 날려야 됩니다. 네, 피칭. 네, 여기 P, 피칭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드레스 자세 잡고 중앙에다 놓고 백이십을 날리겠습니다.
네, 좀 휘었습니다. 다시 어디였어? 공 백이십, 다시 백이십. 어드레스 잡고 한 방향으로만 계속 가야지 좋은 겁니다. 내가 원하는 곳에 보내는 네, 유튜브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갑니다. 꽝입니다. 이러면 하나하나가 아깝습니다. 네, 십, 십육 불 주고 여기서 이거를 하고 있습니다. 백 개니까 공 하나에 십육 센티미터가 날라갑니다. 지금. 네, 백이십. 다시. 네, 십육 센티미터 또 날라갑니다. 네, 다시 십육 센티미터 또 날라갑니다. 자, 자세 잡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공을 보내고. 네, 괜찮습니다. 자, 이번엔 백십을 날려보겠습니다. 왼쪽, 왼쪽 다리에 왼쪽 자세 잡고, 자세 잡고 왼쪽에, 왼쪽 발에 힘을 실어 보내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되면 꽝입니다. 꽝! 다음 기회. 그리고 이러면 안 됩니다. 여기를 제대로 쳐야 합니다.
네, 백십, 백십을 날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자세 잡고 오른쪽 다리 쪽으로 해서 백삼십을 날려보겠습니다. 자, 백삼십 날아갑니다. 네, 지금 다른 데로 날아갔습니다. 네, 백삼십은 날아갔는데 다른 데로 날아갔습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백삼십. 네, 지금 백삼십 떨어지네요. 네, 오늘 유튜브 선생님이 가르쳐준 자세 그리고 가르쳐준 방식으로 네, 쳐보는 겁니다. 네, 피칭. 예, 유튜브 선생님이 가르쳐준 피칭으로 백십. 유튜브 선생님, 네, 정말 좋은 시스템입니다. 아무 때나 볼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시간 아무 때나 볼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유튜브 선생님. 네, 이번에는 정말 또 제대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아우, 유튜버 선생님. 아, 네, 선생님이 잘했다고 지금 칭찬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 선생님. 네, 정말 유튜버 선생님 너무 좋아요. 네, 다시 백이십 날려보겠습니다. 자, 제대로 잡고 백스윙 임팩 공 끝까지 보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다시. 자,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조니였습니다. 너무 재밌는데? 아, 굿잡. 아, 정말 호주 정말 싸고 좋네요. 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니였습니다. 바이.